안녕하세요. 글로벌TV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왜 시골 여자들을 만나면 경우에 따라 답이 없나 이런 얘기를 한번 좀 해보겠습니다. 엊그제 제가 도시 여자가 좀 낫다고 하니까 구독자님이 연락이 오셨는데 시골 여자를 만날 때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호치민 이하 남부 껀터로 위시해서 하우양, 까마우, 박리우, 끼엔장 이런 데는 제일 낙후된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육 인프라도 열악해요. 그리고 또 이 동네에서는 그렇게 교육에 대한 교육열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북쪽이 기본적인 교육열이 좀 있고 대도시들은 어마어마하고요. 근데 이쪽 지역이 노동력 위주의 농경사회다 보니까 아무래도 교육열이 좀 덜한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요즘에는 먹고 살만 하면 고등학교는 졸업합니다. 사실 그래요. 그런데 이게 무엇이 문제냐면 이 베트남이 전쟁을 겪고 통일이 되면서 남부 지역에 있는 지식인들이 많이 숙청을 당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산주의 정권의 우매화 정책의 한 일환으로서 교육을 그렇게 장려하지 않았습니다. 남부 지역이 좀 그런 면이 있어요. 지식인들도 많이 숙청당하고 그의 영향으로 남아있는 사람들 또한 지식 수준이 그렇게 높다고 얘기를 못하는, 그리고 또 지역적으로도 농업이 주력인 그런 지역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교육열이 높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모들도 사실은 그 교육의 척도가 높지가 않다 보니까 좀 뭐랄까 베트남의 전수문화라고 있는데 눈에 보이는 것만 집착하고 미래를 내다보지 못해요. 부모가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 교육도 대부분 그 수준에서 일어나다 보니까 보는 시야가 되게 좁죠. 그게 사실은 국제결혼에서 부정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거예요. 그래도 신부가 똑똑해서 공부해서 도시로 진출해서 일자리라도 갖고 눈이 트인 신부는 그래도 좀 괜찮은데, 반대급부로 시골 출신의 외모가 좋은 여성이 할 일은 생각보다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기 때문에 거의 유흥업 계통이나 서비스업 계통의 일을 많이 하죠. 그러니까 도시 지역의 극빈층의 주류를 이루는 게 시골 출신의 여성들이 상경해서 그 도시의 노동력을 담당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사실 이런 분들이 보는 눈은 도시에 살고 있는 여성들하고 비슷한데 생각이나 마인드는 한참 못 미치죠. 그러다 보니 외국 남자와 결혼을 선택을 하고 그 중에서 한국 사람과 결혼을 선택하고 한국에 오는 그런 테크 트리가 성립이 되니까 이게 서로의 어떤 니즈가 맞아서 베트남 국제결혼이라는 장르가 업체를 통해서 진행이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서로의 니즈에 맞춰서 진행은 되지만 그게 한국 사람들이 원하는 궁극적인 결혼의 목적에는 맞지 않아요. 저는 이 부분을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시골 여자라고 해서 다 나쁜 게 아니고 다 추천하지 않는 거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한국 남자들도 베트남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고 무지한 상태에서 시골 여성을 만나는 게 왜 위험하냐면 부모들이 무지하기 때문에 그 부모에게 아무리 교육을 잘 받아도 될까 말까인데 시골 출신 여성들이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어떤 삶에 대한 기본기조차 안 갖춰진 그런 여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부모에게서 거의 방치 수준으로 제대로 된 사회화 교육을 못 받은 여자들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요? 허드렛일이나 집안일이나 이런 거밖에 없단 말입니다. 그러면 19, 20살 돼서 경쟁력이 없다 보니까 그럼 결혼이라도 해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한국 남자에게 시집오는 여자들이 많단 말입니다. 사실은 이게 문제인데 한국 남자들은 그냥 이 여자가 키가 몇이냐, 몸매는 좋냐, 얼굴은 이쁘냐 이걸로만 접근하다 보니까 사실은 결혼의 본질에 부합하는 여성을 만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또 어떤 댓글에 보면 참 얼탱이 없는 소리 하나 제가 봤는데, 대학 나오고 좀 괜찮은 여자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20대 중반이나 30대밖에 없더라. 그럼 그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베트남에서 정상적으로 대학을 졸업하면 23살이고 직장생활 시작하면 빨라야 24이에요. 여기도 좋은 직장 들어가려고 6개월 1년씩 공부하고 줄 대서 겨우 들어갑니다. 그러고 좋은 직장 들어가면 웬만하면 관두려고 안 해요. 그러다 보면 나이가 20대 중반 후반, 더러는 30대 초반까지 그렇게 가는 거죠. 좀 똑똑하고 괜찮은 베트남 여자가 국제결혼을 선택할 때는 대체적으로 보면 30대 초반이에요. 자기가 대학 졸업했잖아요. 그러면 부모가 대학 졸업시켜줬으니까 그 돈 갚아야 돼요. 그러면 3년, 4년, 5년, 6년 해서 갚고 나면 그 다음에 본인이 결혼하려고 할 때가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인 여자들이 많다는 거지. 그 뭐 베트남의 그 현실도 모르면서 그러면 대학도 나와야 되고 나이도 어려야 되고 사회 경험도 있어야 되고, 그럼 빨라봐야 30 전후예요. 아니면 대학 갓 졸업하고 사회생활 1, 2년 하고 결혼 시장에 나오면 25이고, 그러면 그런 여자들이 본인도 어떤 결혼에 대한 니즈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보는 게 까다롭겠죠. 하지만 그런 여성들은 본인이 골라서 시집을 가요. 그리고 그런 여성을 못 만나는 남자들이 저기 껀터나 이런 데 가서 그 중졸 나온 19, 20살, 21살짜리 그런 여자하고 결혼하면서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예쁘다, 결혼 잘했다 이딴 소리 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일어날 그 부작용들은 생각하지 못하고 그런 선택을 하시는 분이 많다는 거지. 제가 그래서 국제결혼 컨설팅도 받아보시라고 하는 거고, 내 안목이 넓어야 좋은 여자도 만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부족하면 사실 내가 결혼하면서도 휘발유를 뒤집어 쓰고 불구덩이로 들어가는 거죠. 저는 베트남에서 한 10년 이상 지켜보다 보니까 그런 사람 참 많이 봐요. 그래서 옆에서 진심으로 뭔가 좀 잘못됐으니까 이쯤에서 멈추시는 건 어떻습니까? 얘기를 해주면 어떤 사람들은 오히려 쌍욕을 해요. 자기 생각해 주는지 모르고. 그러고 한참 있다 연락 와서 그때는 제가 죄송했습니다. 김 이사님 말 좀 들을걸요. 어떻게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도와주고 싶은데 이미 상황은 물이 엎질러져서 주워 담을 수 없는 상황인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럼 뭔가 찜찜할 때 찾아오셨어야지. 이런 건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서 얘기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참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 다 뻔한 얘기 같은데 듣는 얘기마다 내용이 다르다고. 원래 사람 인생이 그런 거예요. 결혼이라는 주제가 뻔한 스토리 아닙니까? 예쁜 여자 만나서 잘 먹고 잘 살자. 근데 그게 안 되니까 저 같은 사람도 있고 그걸 소재로 영상을 만들고 그런 겁니다. 자, 시골 여자의 대체적인 특징이 뭐냐면 일단 부모가 좀 무지해요. 그래서 자식의 인생까지 돌보지 못하는 그런 아집이나 욕심이 자식의 결혼을 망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베트남 국제결혼의 생리에 대해서 잘 알고 하면 그런 선택을 안 하겠죠. 우리 한국 남자들의 무지, 이 부분도 한몫하고, 베트남 남부가 돈이 어느 정도 있으면 결혼할 수 있는 그런 풍토가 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양심 없는 부모, 양심 없는 여자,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부모도 그렇고 자식도 그러고 배움이 짧다 보니까 무지하기도 하지만 체면을 모른다는 거지. 그게 사실은 문제인 겁니다. 그런 여자랑 무슨 인생을 논하고 자식을 낳고 키웁니까? 정신 차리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시골 여자가 위험하다, 요즘에는 적합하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전에는 저희도 많이 무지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선택을 하고 그 중에서 살아남는 사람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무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노력을 하는 만큼 그런 선택을 안 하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